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2월 8일 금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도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4장 71절 말씀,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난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마가복음 14장 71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중대한 때, 절체절명의 때, 아래 본문에서 같이 예수님의 수제자라 볼 수 있는 베드로의 부인 사건은 우리 인생들이 두려운 상황에서 또한 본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깨어있지 못하게 될 때 얼마나 연약해지고 비겁해질 수 있는지, 어느 정도로까지 악해지고 돌변하게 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구주 예수님의 공생애 시기에 있어 3년 내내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게다가 예수님부터 직접 복음의 말씀을 들었고 특별훈련을 받았다 볼 수 있으며, 더군다나 예수님으로 인한 온갖 구원의 일들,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바로 앞에서 생생하고 강렬하게 경험했고, 뿐만 아니라 물 위를 걷게 되고 열병이 떠나가게 되는 등 그 자신이나 그의 장모까지도 이적을 경험했으며, 심지어는 마태복음 10장 1절에 예수께 그의 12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느라고 증거되어 있고, 실제로 예수님으로부터 파송을 받아 직접 실행했듯이 그 자신부터 친히 예수님부터 권능을 받아 병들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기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구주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것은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라는 특별한 경우들이나 사람들이나 사례들이 아닌 한 베드로와 같이 안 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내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 누구라도 얼마든지 베드로와 유사한 사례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심지어 오늘날에도 참 대단해 보이는 직분이나 은사들을 가지고 있고 아주 귀하게 쓰이며 최고로 영향력이 큰 자라 하더라도 순간순간 깨어있지 못하면 진정 그 자신의 힘이나 세상 능력 안에서는 결코 다룰 수가 없고 예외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아래 본문에서 같이 베드로가 구주 예수님을 이렇게까지 부인했고, 심지어 역사상 최고의 믿음의 선배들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다윗은 간음이나 살인교사와 유사한 죄악까지 범한 것을 볼 수 있는 것인데, 그러한 사실은 그들의 믿음이 처음부터 부족했거나 아니면 아예 없거나 또한 그들 속에 하나님으로 인한 은혜가 없거나 하나님께 주셨고 계속해서 주신 능력과 응답들, 복과 예비들 결코 작아서가 아닌 것입니다. 다만 그 누구라도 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할 수는 없는 것이고 대외적인 상황과 사정도로 쉽게 나약하게 될 수 있는 것이며, 또한 악한 세상 우는 사자들같이 삼킬 자를 수시로 찾고 있고, 게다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우리 주님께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 이 세상의 삶이 다하는 날까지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야 하는 것이기에 삶의 자유 역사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치열하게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고, 결코 자신의 힘과 의, 세상적 방법의 능력들로는 안 되는 것이며, 진짜 하나님의 힘과 은혜가 없이는 언제라도 약해지고 넘어지기가 쉬운 것이고, 좀 가정하면 그 누구라도 하나님으로 인한 힘과 은혜를 덧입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것이며, 분명한 것은 그러한 힘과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것이고, 세상 유혹과 시험들, 두려움과 위기들 속에서 감당하기가 불가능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아래 본문에서의 베드로와 가룟 유다 사림교사와 유사한 제약을 범한 다윗에 있어 그때 당시에 공통점 가장 큰 두려움과 위기들, 유혹과 시험들 앞에서 깨어있지 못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갈망하며 의지하고 누리지 못했다는 것이며 따지고 보면 그 자신의 힘과 이 세상 능력과 방법들에 머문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바꾸어서 말하면 그때 당시 베드로와 다윗이 더욱 깨어있었다면, 더더욱 치열하게 믿음을 몸부림치고 결단하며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갈망하고 누리게 되었다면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적지 않았을 것으로 보인다는 것인데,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때의 베드로와 다윗뿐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누구라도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옛사람과 같이 더 이상 제약과 세속과 정욕 등으로 미지근하고 잠잠하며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니라 또한 자기 자신의 힘과 의, 세상 능력과 방법들도 아닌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구약 믿음의 선배들과 건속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면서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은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며 연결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 등을 통해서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오늘 우리들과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이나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제약들, 연약함들, 두려움들, 문제들, 대적들 등과 싸울 수 있고 능히 감당할 수 있으며 얼마든지 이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범한 제약들도 자복하고 돌이킬 수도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한 상황과 나음도 회복과 역전도 더 실제로 가능한 것이며 더 나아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도 가능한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특히 그와 함께 가면 갈수록 말씀의 영신 성령님으로 충만케 될 수 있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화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을 될 수 있는 것이며 그러한 믿음이 바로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상황과 나음과 치유들, 성령 역전과 복들, 이적과 부흥과 열매들에 있어 가장 확실한 방법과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아래 본문 및 전후에서 같이 베드로는 구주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 심지어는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며 부인한 것을 볼 수 있는 것이며 근데 참 신기하게도 그러한 베드로는 구원이 취소되거나 돌이켜진 것이 아닌 것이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한 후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말씀의 신앙으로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와 능력과 이적들에 있어 생생한 도구와 통로가 된 것일 뿐 아니라 순교당할까지 복음을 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한 사실은 구주 예수님을 부인해도 된다거나 그렇게도 아무 일도 없다거나 하는 등과 같은 의미일 수는 없는 것이나 분명한 것은 믿음으로 이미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고 근원적으로는 성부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해 이미 하나님의 것이 되며 천국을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들에 있어 어떤 제약들이나 계기들로 인해 구원이 돌이켜지고 취소될 수 있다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것이고, 사실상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의 역사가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을 인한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놀랍고 강력한 것인지, 어느 정도로 우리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는 것인지를 어렵지 않게 확신할 수 있도록 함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북 66운동은 욥기 파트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는 제목의 내용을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당시 동방 사람들 중 가장 훌륭한 자였고 당대에서 최고의 의인이었다고 볼 수 있는 욥도 인간 이상 부족하고 연약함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음을 욥기의 뒷부분인 38장 40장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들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만, 어쨌든 욥의 사례는 위험한 세상에서 한 인생에 있어 어느 정도로 끝까지 믿음이 진실되고 견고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편 그러한 대단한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악한 세력들의 공격들과 결코 별개일 수 없다는 사실과 함께 이 험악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어느 정도로 어디까지 고난을 당할 수 있는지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세상 살아있고 치열한 믿음의 몸부림들과 함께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반드시 합력하여 선이 된다는 실제들, 그래서 얼마나 놀라운 반전과 역전이 될 수 있는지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그러한 시련들이 있어 반드시 제약 때문이거나 하나님 어떤 징계나 심판의 성격이 아닌 경우들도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악한 영적 세력과 대적들이 그 배후에서 어떤 식으로든 생각 이상으로 직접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음도 잘 보여주고 있으며, 더 나아가 봐도 그러한 때조차도 하나님께서 조금도 모르시지 않음을 세상 아시면서도 그냥 두실 때가 있음을, 진짜 하나님의 더 큰 뜻과 영광, 훈련과 연단, 섭리와 계획에 따라 우리 인생들에게는 잠시 가리시거나 잠잠하시거나 스스로 숨기실 때도 있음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가장 악한 세력들도 가장 절망적인 상황들도 게다가 온 세상과 모든 인류들뿐 아니라 한 인생의 모든 생사복과 희노애락들 등도 모두가 결국 하나님의 손에 있고, 특히 믿음의 백성들에 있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않으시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하나님의 뜻하시고 필요하신 시간이 되면 기적 이상으로 해결될 뿐 아니라 짐작지 못할 하나님의 역전과 예비하심들도 있게 됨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 욥에 있어 그러한 모든 일과 세상들, 그 속에서 인구와 역전들, 또한 그를 가능하게 하고 감당할 수 있게 한 믿음과 이치들마다 물론적으로는 구약과 신약 등 모든 곳들에 있어서 또한 모든 믿음의 선별에 있어서도 결코 다를 수 없는 것이고, 이에 근원적으로는 그 개념이나 존재 자체가 구약과 신약 시대뿐 아니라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심지어 천장도 창세전 세상 끝나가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배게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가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일종의 하늘인과 구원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 역할과 조화와 역사들에 따라 실제와 경험과 성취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 인정하시고 칭찬하시며 감당하게 하시고 역전되게 하시며 믿음의 본으로 삼으시는 그러한 욥이야말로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 건속되어 오심을 잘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누리게 될 수 있도록 아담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상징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된 자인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러한 방법과 통로들을 통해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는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힘과 은혜들을 누렸던 자인 것을 알 수 있으며, 직접적 개념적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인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실제들 가운데 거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분명한 것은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두 실행하고 다 이루신 분이라는 사실이야말로 언제나 잊어서는 안 되는 근본이자 원리인 것이며, 사실상 오늘 본문에 욥에 있어서의 모든 믿음과 칭찬의 이유, 반전과 최후 승리의 근거도 하나로 얘기하라면 다름 아닌 욥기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할 수 있듯이 그녀와 깊었던 말씀의 신앙, 말씀의 치열한 몸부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욥과 같은 사례와 증거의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옛날 이야기를 재미삼아 들려주고 싶어서 기록해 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소중하고, 세상 하나님께서 이러한 욥을 통해 오늘날도 또 다른 모양으로 그리 크게 다르지 않거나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더 열악해졌다고 볼 수 있는 험한 세상, 버거운 상황과 환경들, 사탄과 음부의 세력과 공격들, 참으로 별의별 일들이 다 있을 수 있는 우리 인생들, 사실상 그 누구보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어서 게다가 진정 다른 사람들이 아닌 오늘 이 말씀을 접하고 있는 이 시간 바로 나 자신에게 가지고 싶은 말씀, 원하시는 뜻이 있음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 나의 작은 고민들부터 엄청난 문제들, 심지어 절망적이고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 게다가 사악한 세력과 원수들의 시험과 공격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도 모르시지 않을 뿐 아니라 살아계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이상으로 더 크시고 순간순간 보이지 않게 함께하고 계시며 도우시고 책임지시며 응답하시고 직접 예비하신 승리와 결국이 있음을 약속하시고 계시하시고 있는 것이며, 실제로 오늘 우리 안에 그 어떠한 일과 상황들에 있어서도 이미 다 준비하시고 섭리하시며 예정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잘 살펴보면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욥처럼 그 정도까지 오래 강하게 참혹하게 시련을 당하게 하시지는 않고 생각보다 덜한 경우들이 대다수이며, 세상은 그 백성들에게 시련과 단련들보다는 하나님과 복들을 가급적 더욱 풍성히 누리게 하시고 싶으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신 것이고, 세상 그러한 능력과 형통의 경우들이 더더욱 많았음을 구약과 신약에서뿐 아니라 2000년 교회사와 오늘 우리의 사회 현장들에서도 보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현실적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과 전후에서 욥과 같이 사실은 가장 완악해질 수 있고 원망하기 쉬웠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하기가 자연스러웠고 심지어는 하나님 얼마든지 그 세계에 비방할 수 있었으며 어떤 면에서는 배도하기가 더 쉬울 수 있었던 상황과 위기와 절망들 속에서 욥은 끝까지 힘에 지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누구보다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더욱 말씀도 몸부림치고 있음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인 것인데, 그것도 바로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 분명한 것은 욥처럼 그 어떤 시련과 상황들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제쳐두거나 원망 등의 불신앙에 빠지지 않으며 게다가 내 힘과의 세상적인 능력과 방식들에 함몰되지도 않고 대신 진정 그와 반대로 오직 말씀대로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 힘들수록 오히려 더 치열하게 말씀대로 하나님 붙잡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 한 번이라도 말씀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말씀도 행하며 말씀 그대로 증거하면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 중요하고 또 중요한 것이고 긴급하고 또 긴급함을 보여주고 증거하며 내포하고 강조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와 함께 진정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으로 인한 연단의 복들뿐 아니라 합력하여 선이 된 역사들, 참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허락하시고 예비하시는 기적 이상의 더욱 놀라운 힘과 복들이 얼마나 실체적인지를 오늘 우리들에게도 알려주시고 경험케 하시려는 것이고, 무엇보다 오늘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말로 다 표현 못할 시련들 또는 절망의 시간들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에게 정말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힘과 역사들, 반전과 역전들이 그리 멀지 않은 하나님의 시간에 어느 정도로까지 실질적으로 예비되어 있는지를 보이시고 약속하시는 것이기도 한 것이며, 더나 그렇게 위험한 세상에서 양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그 어떠한 경우와 상황들이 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기다리고 인내하며 믿음을 더욱 몸부림쳐야 함을 강조하시는 것일 뿐 아니라 틀림없이 말씀도 도우시고 경험케 하시며 예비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확신케 하시고 정말 오래지 않아 실천 누리게도 하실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나에게, 좀 더 정확하게는 처음에 믿음을 구원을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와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바로 그 약속된 성령이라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을 결단한 몸부림치게 되는 바로 나에게 온 세상 천지 만물 흥망성쇠 주재자이신 만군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미 욥의 사례처럼 어떤 식으로든 생생히 예비하시는 것이고, 그 결국은 다름 아니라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이 하나님의 세계 믿음의 이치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한편 의로운 시련의 차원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된 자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불신앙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좋아 보이는 믿음으로 서게 되었거나 준비된 것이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계속해서 죄와 세속과 정욕들 등에 헤매고 있다면 진정 욥의 사례 곧 의로운 시련과 처절한 믿음, 그와 함께하는 그 이상의 역사와 영광 등과는 차원이 다른 것으로 그러한 제약들 불신앙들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아버지의 심정 하나님의 시간까지 광야 길을 둘러가게 하시거나 사람 먹던 인체책들 등과 같은 징계들을 아끼지 않으시곤 하는 것도 하나님의 세계, 믿음의 세계에서의 또 다른 이치와 결과가 아닐 수 없다는 것이며, 세상 그러한 경우와 사례들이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뿐 아니라 2000년 교회에서 오늘날 이 시대에 있어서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은 잠시라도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인 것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23장 8절 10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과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시며 복음의 날마다 넘치게 축복하며 더나 이 시대 가기 전에 먼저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복음의 열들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 말씀 몸부림을 기뻐하시며 예비하신 하나님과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더욱더 충만하고 생생하고 강렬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할 수 있는지, 얼마나 사악해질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단 한시라도 잊지 않고 하나님 힘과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사모하고 갈망하고 의지하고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때, 유혹과 시험의 때 더욱더 십자가 붙잡으며 더 절실하고 더 치열하게 성령의 힘을 얻어서 말씀, 기도, 찬양으로 무기삼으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믿음들이 저희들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민족과 교계, 세상 열방 가운데 더 많아지게 될 수 있도록 십자가 붙잡아 죄악과 싸우고 애통하며 자복하며 돌이키고 참회하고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삼 생명같이 여기는 자들이 여기저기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믿음의 결단과 몸부림들마다 영적 각성과 부흥의 불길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으시옵소서. 이 시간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는 구원자시고 그 이름과 함께 이 시간도 성령의 시공을 전진한 하늘임으로 치유강성 역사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크고 작은 질병들, 문제와 어려움들, 위기와 절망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치료되라, 해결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병든 영혼, 심령, 병든 신앙, 병든 정서, 병든 가정, 병든 일터, 학교, 또 공동체, 이 나라의 민족과 교계, 열방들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낫게 되라, 살게 되라, 새롭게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신림과 능력 되어 주시옵소서. 치료왕세를 발해 주시옵소서. 불같은 성령님의 권능을 의지합니다. 이 모든 간구 구원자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같이 기도드립니다. 아멘.